예, 그렇게 해서라도 약속을 지키려고 했는데 그냥 바로 그때부터 병원에 한 일주일간 입원해가지고 또 뭐 엊그제 퇴원해서 어제 또 행사가 있어갖고 큰 행사가. 근데 이제 뭐 더구나 또 다른 데는 좀 이렇게 힘이 있는데, 아니 또 우리 저기 김향미 선생님 그 파워에 더 눌리네. 워낙 파워가 있으시니까 내가 좀 힘이 없는데 파워에 더 눌리네. 선생님이요? 선생님 진짜 노래 잘 가르치시죠? 진짜 음악을 가르치면 전국에 제가 노래 강사분들 다 알잖아요. 이렇게 다니니까. 노래를 제대로 제대로 가수 노래를 듣고 가르치는 게 아니라 악보를 보고 가르치시는구만. 예, 아주 정확하게. 하나님 뭐 이런 이상한 발음까지 해가지고 잘 재밌게 저도 잘 봤어요. 옛날에는 그런 소리 못 했는데 요즘은 우리 어머님들도 너무나 세련되셨어. 예. 자, 우리가 뭐 그래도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갖고 오래간만에 또 이제 김명성이가 옛날 70년대 그 정노래 부른 이후로 한번 히트곡이 또 나오나 이렇게 걱정을 한번 해봅니다. 번호는 88560입니다.
노래가 너무 좋죠?
요즘은 김명성이 아니라 88560 그러고 다닙니다. 감사합니다. 그래도
박수!
미안하단 말 한마디도 사랑한단 말 한마디도 가슴에 묻어둔 채 가는 널 보고 있어. 돌아온단 약속 때문에 가슴 아픈 눈물 지니면 그대가 웃어주면 그저 난 행복해요. 너무 보고 싶은데도 말 못해. 안겨 울고 싶은데도 말 못해. 바보처럼 날 울고 있죠. 가지 말란 말 한마디 못하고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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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너무 부족한 나였어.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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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 있어도 널 사랑해. 또 보고 싶은데도 말 못해. 안겨 울고 싶은데도 말 못해. 바보처럼 난 그냥 울고 있죠. 가지 말란 말 한마디 못하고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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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너무 부족한 나였어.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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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 있어도 널 사랑해. 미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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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너무 부족한 나였어. 사랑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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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멀리 있어도 널 사랑해. 멀리 있어도 여러분 사랑해. 고맙습니다. 아직 코가 덜 뚫려가지고 소리가 좀 많이 나네요. 네.